소혜 안녕. 소혜 안녕. 안녕. 네, 오늘은 김에 밥에 시금치. 네, 우리 소혜는 시금치도 잘 먹습니다. 자, 근데 김이 있으면 다, 네, 우리 소혜는 시금치도 이렇게 잘 먹어요. 어? 맛이 오늘은 아니야? 네, 우리 함께 에스겔 삼십삼 장 이십일 절부터, 아, 이십삼 절부터.
많아.
어, 많아? 어, 너무 많아? 어, 어, 그 흔들지 마, 소혜야. 어, 줘. 어, 너무 많아. 다 빼줄게. 많아. 이 정도는 됐지? 자, 먹어. 아, 삼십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을 쳐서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자기만 먹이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의 무리를 먹이는 것이 마땅치 아니하냐. 너희가 살찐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의 무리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어 주지 아니하며 쫓긴 자를 돌아오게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강포로 그것들을 다스렸도다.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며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내 양의 무리가 모든 산과 높은 맷뿌리마다 유리되었고 내 양의 무리가 온 지면에 흩어졌으되 찾고 찾는 자가 없어졌도다. 없었도다. 그러므로 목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내 양의 무리가 노략거리가 되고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된 것은 목자가 없음이라. 내 목자들이 내 양을 찾지 아니하고 자기만 먹이고 내 양의 무리를 먹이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너희 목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목자들을 대적하여 내 양의 무리를 그들의 손에서 찾으리니 목자들이 양을 먹이지 못할 뿐 아니라 그들이 다시는 자기를 먹이지 못하게 할지니라. 내가 내 양을 그들의 입에서 건져내어서 다시는 그 식물이 되지 않게 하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곧 내가 내 양을 찾고 찾되 목자가 양 가운데 있는 날에 양이 흩어졌으면 그 떼를 찾는 것 같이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건져낼지라. 내가 그것들을 만민 중에서 끌어내며 열방 중에서 모아 그 본토로 데리고 가서 이스라엘 산 위에와 시냇가에와 그 땅 모든 거주지에서 먹이되 좋은 꼴로 먹이고 그 우리를 이스라엘의 높은 산 위에 두리니 그것들이 거기서 좋은 우리에 누워 있으며 이스라엘 산 위에서 살찐 꼴을 먹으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로 누워 있게 할지라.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긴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어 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살찐 자와 강한 자는 내가 멸하고 공의대로 그것들을 먹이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 어, 여기까지. 네. 오늘 어, 이스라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목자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어, 목자가 없어서 흩어졌다고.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목자라, 목자로 세우신 자들은 어, 어떻게 됐냐면 오히려 양들을 먹고 있다는 장면이 나와요. 어, 그러니까 참 이게 아이러니하죠. 그 목자들이 원래는 그 양들을 먹여야 되는데 이스라엘의 목자들이 지금 오히려 양을 먹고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친히 자신이 목자가 되어주신다고 하셨고, 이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에 어, 선한 목자, 김 다 먹었어? 김 새 거죠? 네, 소혜가 이렇게 한 박, 한 봉다리 그냥 혼자서 뚝딱 먹어요. 그 끝이야. 그걸로 먹어 이제. 시금치하고 먹어 이제. 응, 그치. 시금치도 올려놓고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시금치도 <laughs> 올려놓고. 그래, 그렇게 싸서 먹는 거야, 소혜야. 그렇지. 그렇지. 이야. <laughs> 네. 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